안녕하세요. 저는 라라에너지의 새로운 식구 라온입니다. 이제 앞으로 제가 라라에너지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약속해 주실 거죠? 지난 삼월 초에 상주에 있는 백 킬로와트 발전소에 모듈 각도 조절과 잡초 방지 매트를 셀프 설치하러 다녀왔었습니다. 이제 두 달이 지나서 다시 한번 각도 조절과 잡초 방지 매트 상황을 살펴보러 다녀왔습니다. 사실 여름 각도 조절은 유월달 정도에 하는 것이 좋지만 시간이 여유치 않고 날도 갑자기 더워지는 것 같아서 미리 다녀왔습니다. 아마도 저희 동영상을 보신 분들은 현재 상태가 매우 궁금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다음은 이 개월 전 잡초방지매트 설치 후와 현재 상태의 사진입니다. 첫 번째 사진은 잡초방지 매트를 이 차까지 설치하고 삼 차 설치 전 사진입니다. 보시면 고정핀 사이로 풀이 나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사진은 잡초방지 매트를 삼 차 설치 직후 두 달 전 사진입니다. 지난번 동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사진을 보시면 고정핀 사이도 풀이 나지 않았고 단지 모듈 밑에 방지 매트가 겹쳐지지 않은 부분만 풀이 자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확실히 고생스러워도 잡초 방지 매트를 삼 차까지 설치하니 이번에 가서 풀에 대해서는 신경을 쓰지 않고 각도 조절만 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각도 조절 사진입니다. 첫 번째 사진은 지난번 봄 각도로 조절된 상태입니다. 다음 사진은 여름 각도로 미리 조절한 상태입니다. 저희 발전소는 고정가변형으로 각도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여름에는 아무래도 태양의 고도가 높으므로 각도를 수평에 가깝게 조절했습니다. 백 킬로와트 발전소라서 크게 차이가 나지는 않지만 내 발전소에 내 손으로 정비하고 관리한다면 수익도 조금 더 창출되는 면에서 각도 조절을 하는 것이 낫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관리를 하다 보면 모듈선이 빠지거나 끊어지는 것, 모듈이 깨지는 것 등 다른 이상 징후를 발견할 수 있어 사전 예방도 가능하다고 봅니다. 삼 차까지 잡초방지 매트를 깔다 보니 효과가 확실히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처음에는 저희 발전소만 설치했었는데 효과가 있어 보였는지 저희 발전소를 보고 주변에 있는 모든 발전소가 잡초 방지 매트를 설치하고 벽돌까지 설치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여러분들도 고민하고 계시다면 바로 설치하시기 바랍니다. 아마도 태양광 발전소 관리가 더 수월해질 것입니다. 오늘은 태양광 발전소 셀프 관리 잡초방지매트 설치 이 개월 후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저 라온이는 다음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